네, 빨간 거 눌렀어요? 오케이, 그러면 돼요. 이게 배터리가 빨리 닳더라고.
이게 작으니까 그러네.
그래서 그런지.
작아서 그래. 용량이 작아서.
그래서 배터리 많이 사다 놓고 쓰는 거야.
전기 꼽는 건 없죠, 이게.
그거 잘 못 찾겠더라고. 저기 어디 있을 거예요.
저는 있을 텐데. 이게 18분 30초짜리구나.
아, 예, 그렇게 돼 있더라고.
한 적에 딱 끊기는 게.
예. 그것이 30분짜리 정도 되면 좋아. 조금 짧더라고.
예.
이게 열흘 정도 지나야 시원하다 그래요. 그 전에 시원하다 소리 하는 거는 조금 일르고 열흘 정도 지나면은 거의 다 시원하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 음성에서 오신 그 집사님은 15년 동안 그 일을 무리하게 해놔가지고 좀 오래 걸렸는데 오늘 드디어 시원합니다 그러더라고.
예.
소리 안 지르는 거 보니까 할만하네. 에? <laughs> 어제 나,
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샤워.
어, 밑에 빨간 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됐어, 됐어, 됐어. 빨간 거 누르고 두 번째 누르고 그래야 돼.
아, 목욕이.
예.
쟤들이 더 순진하고 좋아요. 외국 애들이.
착해요.
예. 순진하고, 순수하고.
정말 순진해, 얘들이. 예. 요 정도 하면은 일주일 정도 지나면 시원하다 그럴 거예요. 근데 그 밥을 두 끼 먹는 사람은요, 세포 조직이 죽는다 그랬잖아요.
예.
세포가 깨어지기 때문에 얼굴 같은 경우에 피부가 늘어나요. 그러니까 얼굴에서 그게 보이는데 이 살도 늘어나거든요. 늘어나면 마사지를 해도 시원하질 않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에게는 발로 가지고 하면 시원해요. 근데 손은 절대로 시원하지 않아요. 시원하지 않아서 손을 한 사람은 괄사기를 가지고 피가 나도록 막 긁어요. 그러면 좀 시원하다 그래요. 차이가 그렇게 달라요. 그래서 이걸로 가지고 하면은 세포를 빨리 살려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반드시 음식을 삼세끼를 먹으라고 권해야 돼. 그래야 그 세포를 살리면서 치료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빨라요.
그러니까 모든 게 먹는 거하고 관계가 돼 있네, 이제.
예.
예.
그 소포크라테스가 하는 이야기가 이제 여기서 지금 그 말이 나오는 거예요.
예, 음식물로 치료 못하면 못한다 할 말이지. 사실 하나님 주신 식물 가지고 치료 못하면 그건 치료할 방법이 없는 거지.
예. 그러니까 지금 어떤 의학을 했더라도 두 끼 먹었기 때문에 이 병이 생겼다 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잖아요.
그런 얘기 못하죠. 할 수가 없죠.
예, 예, 할 수가 없고 안 하는데 이걸 발견해야 환자를 치료하는 승부사가 되는 겁니다. 두 끼 먹고는요, 치료가 아무리 해도 효과 없습니다. 예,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꼭 세 끼를 먹어야 돼요.
그것부터 확인해야 되겠네.
그걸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치료받으면서도 그 밥을 세 끼 먹는지 아닌지 확인을 해야 돼요.
또 그동안 어떻게 해왔는지도 물어보고.
예, 반드시 잠을 제때 자느냐, 밥을 세 끼 먹느냐, 꼭 그런 거 물어봐야 돼요.
예. 예. 근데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젊은 사람처럼 그렇게 급하게 살 그런 건 없으니까 잠을 충분히 자게 하고 좀 여유가 있게 해야.
예, 예. 여기가 조금 힘들구나.
예, 예, 거기, 예, 예,
옳지. 요거 한번 하자고. 한번 3일 정도 견디면 괜찮을 거야.
아, 어휴,
옳지.
저도 이제 요가하고 나서 똑바로 이렇게 자는 게 돼 있어요. 자동으로 똑바로 자, 이제. 이제는 틀지도 않아.
<laughs> 예.
그냥 그대로 자. 그러니까 그래 자세가 바로 잡아지는 거지.
아,
뭐 또 틀어자면 또 밤새도록 틀어지니까.
아,
우리나라 이 의학계통에 있는 사람들 다 모여가지고 1,000명이 모였는데 허리가 아픈데 다리를 만져가지고 허리 고친다 그러면 <laughs> 개가 웃을 짓이요.
이해가 안 되지.
예.
우리는 아파가면 그 부위만 하니까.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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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실 나이 들면 여자들 쪽이 더 질병이 많잖아요.
아,
예.
저기 끊기니까 더.
그것도 그렇고 참 아버지께서 남자는 병 안 들게 만들어놨고 여자는 병 들게 만들어져 있어.
예.
참 묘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걸 연구를 해보면 참 재미있어.
그래서 남자들 보고 여자들 잘 간수하라고 네 품에서 나온 거니까.
<laughs>
<laughs>
그리고 남자는 병이 안 들도록 만들어놨기 때문에 남자는 병이 들면 또 잘 안 나아요.
예.
여자는 병이 들도록 만들었는데 병 들면 또 잘 나아요.
낫게 해요. 예.
치료를 하면은. 그게 특징이에요.
그래야 공평하지.
예. 여자는 치료가 잘 되고 남자는 치료가 잘 안 돼요. 그래서 남자는 치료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수술을 많이 해요.
어, 그렇구나. 하와도 떼내서 만들었으니까. <laughs>
안 아파요?
예, 그냥
견딜만 한 모양이네.
어제 엄청 아팠는데 오늘 괜찮아.
어제에 비해서 안 아프니까.
<laughs> 예.
<laughs> 그 얘기를 어제에 비해서는 안 아프다 그 얘기.
예. 이제 살살 무릎을 관리한 사람하고 안 한 사람하고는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이 무릎 때문에 허리가 아파져요. 이 무릎을 관리를 안 하면은 무릎이 아프기 때문에 허리가 아파요. 그 다음에 자궁이 안 좋아지고 유방이 안 좋아지고. 예. 이게 자궁과 유방은 다리에 있어요.
결국은 가슴이나 여자 그거는 생명줄기잖아요.
예, 생명줄기예요.
예, 그러니까 연관돼서.
이 다리에서 생명줄기의 근원,
예.
생명이 돋아나게 할 수 있는 원천력을 가지고 있어요.
다리는 걷기만 하면 되는 줄 알았더니. <laughs>
예, 걷기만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모르는 거예요.
아이고.
예.
그래서 이 발이 가장 소중하잖아 이게 진짜. 아무 소리 안 하고 그냥 제일 갇힌 공간에서
집사님이 지금 50년 살면서 이런 사람 처음 만나봤잖아요.
예, 예, 예.
그죠? 내가 사람들 앞에 이야기를 안 해요. 사람들이 같이 살아도 내가 뭐 하는지 몰라요. 서로 기술이 달라서 이야기를 안 하는 거예요. 일반 의사들 같으면 내가 의사라고 하지. 내가 워낙 기술이 다르기 때문에
말해서 또 이해가 안 되고 서로 싸움만 나지.
이해가 안 돼서 말을 안 하는 거예요. <laughs> 예.
예.
이해가 안 돼서 내가 말을 안 하는 거예요.
받아주질 않으니까 뭐 자기들 생각에서는 전혀 이런 게 나올 수가 없고 이게 치료한다는 게 이해가 안 되니까.
예. 그럼요.
웃기는 이야기는 하는 거지 뭐. <laughs> 그러니까 나는 그래. 나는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웃기게 태어난 사람이야 이게. <laughs>
이게 얼마나 얘기하니까 아 보면서도 뭐 이래 자기들은 이해가 돼. 그냥 말씀드려서 이해 안 됩니다. 그러나 나오면 되잖아요. 그러지. 나오면 할 말 없는 거지.
자, 여 위로 돌리는 거야.
예.
아니야, 여 위에서.
사실 요, 예.
그쪽에서, 아니, 그쪽에서 돌리면 이쪽이 나올 거예요. 요
예.
어깨를 이게 손 가지고 안 돼요. 이게 발 가지고 참 이게 묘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게 발 가지고.
아, 저도 발로 하는 건 나는 처음 본다니까. 손으로 하는 건 제가 뭐 이렇게 동생 그 친구도 하긴 하는데 저기 그 카이오프라텍인가 뭔가 하는 거 그걸로 해서 이제 그 친구 강의도 하고 막 전국 한의사를 불러가지고 하고 그랬는데 저도 치료 몇 번 받아봤어요.
예, 예, 예.
집사람도 받아보고. 근데 그거하고는 제가 보니까 제가 그 전화를 했잖아요. 아, 그 진가면 이게 한번 <laughs> 그 얘기를 했잖아 제가.
하루에 10명씩 할 때는
예.
로얄 젤리 작은 병 한 병 갖다 놓고 먹으면서 하는 거야. <laughs>
다 이제 그럴 때가 있고 뭐 안 때가 있으니까 이제
예.
아이고, 아, 아이고,
거기는 아픈 부위고.
아이고, 아,
오케이.
음. 어제 점심 그거 잡숫고 배 안 고팠어요?
예?
어제 점심 그거 잡숫고.
하루에 세 끼 먹으면은 시간이 금방금방 다가오기 때문에 괜찮아요. 어제 그래갖고 그 집사님이 생일인지 미역국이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가서 미역 사가갖고 이제 케이크 사준다 그랬더니 케이크 싫고 그냥 빵 사 먹자 그래갖고 그 빵을 샀는데 그 맛있더라고. 그리고 빵도 먹고 밥도 먹고 했더니 배가 불러가지고.
그 여자도 같이 생일 축하 해줄 걸.
예?
<laughs> 생일 축하 같이 해주는 건데. 아프긴 아픈 거야. 그쪽이 아파. 이쪽이 괜찮아. 그쪽이 아픈 거야.
아, 아,
자, 내가 집사님한테 뭐라고 얘기했나 그러면,
아, 아, 예,
집사님이 알지 못하는 곳을 내가 아픈 곳을 찾아줄 거라 그랬어. 그 이야기 했어요?
예,
팔 아픈 거는 생각지도 못했잖아요.
예, 예,
그죠? 예. 그래서 나인데 진단을 받아보지 아니하면 새로운 것을 찾지를 못해요.
예,
사람들이 팔다리가 아픈 걸 몰라요. 허리만 알아요. 근데 팔다리에서 내가 찾잖아.
예.
그죠? 팔다리에서 근원을 찾는 거예요. 근원. 어디서 문제가 생기냐? 허리가 아픈 것은 팔다리에서 생겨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니까 팔 여기, 팔 여기 끝부분에 여기서 이제 주로 팔 여기서만 다
예. 예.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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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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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가 한 달 걸릴 거예요. 여기가. 여기가.
아, 아이고,
그거 푸는데.
예. 여기가 한 달 걸릴 거예요.
아우, 아,
<laughs>
아,
허리 아프다 그러놓고 왜 거기가 아파? <laughs>
아, 아, 아,
이게 재밌어.
아,
요거는 얼마요?
예.
그거 350. 두 개. 하나 175만 원씩.
두 개. 그랬더니 그분이 이거 얼마 하는가 알아보고 그래. 아들이 선물 하나 해준다고. 그래서 저는 이제 뭐야 그 저거 있잖아요. 그 안마기 그건 작년인가 이제 샀어 그분들이.
예.
근데 그거 쓰지도 않아요. 솔직히 사람 처음에만 좀 번 쓰지 그거.
맞아. 여기 와서 찜질 받아보고 마사지 받아보고 내가 30% 싸게 줄 테니까 오라 그런다 그래요.
아 그러니까 예.
그렇게 하면 돼요.
그 가격 아니라 그래 그랬더니 이거는 이제 삶음 있는가 자식이 뭐 해준다 그러니까 그래서
저거는 여성들은 거의 90%가 삽니다. 그러니까 저거 판매하는 것도 수입이 괜찮아요. 상당히 괜찮아요. 자, 여기 아프세요? 여기는 안 아프지요?
예, 많이 안 아파요.
안 아프지요?
예,
자, 손가락은 시원하지요?
예,
옳지. 이렇게 시원하대. 됐어요. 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350이라는 건 얘기 나머지는 제가 얘기 안 할게요. 그건 나중에 오시면 이제
그럼요. 그 나머지는, 원장님이 가시면은 잘해줄 겁니다. 그러면 돼.
예. 한번 받아보시고 그래서 또 활용하는 법도 배워야 되고 하니까.
예. 예.
다음 주에 저하고 같이 이리 와도 상관없잖아요.
아, 그럼 같이 오시면 돼.
예, 어차피 그분들 이제 꽃가게 하니까 저녁 먹고 가시.
응. 예, 예. 언제든지 시간 나시는데도 오시면 돼. 미리 내한테 연락하고 누구하고 같이 갑니다. 딱 연락하면 하고 카톡만 딱 하고 출발하면 돼.
예, 예, 예.
자, 이렇게 되면은 이 팔이 아프면 집사님 어디가 아프냐 하면은 목이 아파요. 목이 아플 거예요.
예, 목이 안 좋아요.
그렇죠?
예, 부드럽지가 않아요.
부드럽지가 않지요? 집사님이 목 아프다고 내한테 말씀 안 하셨잖아.
예,
그죠? 그건 내가 다 알잖아.
예,
여기가 아파요.
예.
예.
어,
여기가 흉추 1, 2, 3번이거든.
음,
여기가 아파요. 내가 옛날에는 이게 손으로 이렇게 다 했다니까.
음.
자, 고개가 들어가고 목이, 그렇지, 목이 약간 나오도록. 이 목 경추 1, 2, 3번, 7번까지거든.
예.
여기 1, 2, 3번이 집사님이 많이 안 좋아요. 자, 이제 일어나 보세요. 좀 시원할 거예요.
아이고, 예.
카메라 따라다니세요.
아이고,
야, 앉아보세요.
아이고, 오늘은 그래도 좀.
살맛 나지.
아이고.
아, 소리, 죽는다 소리 아니잖아.
자, 앉아봐요. 저 집사님 얼굴로 찍으면 돼. 이렇게 얼굴로 찍으세요.
예.
아유,
고개 이렇게 돌려보세요.
잠깐.
아파요?
아니야.
부드러워요?
예, 예.
괜찮아요? 자, 네, 더 부드럽게 만들어 줄게요.
아, 아,
아주 부드럽게 만들어져요.
아유, 몸이 다 굳었어, 다 굳어.
예, 다 굳었어요.
예,
어제 그 집사님한테 침 내가 200방을 놨어.
네.
아,
아이고, 아유,
아, 이게 다 효용이 있구나, 이게.
이거요. 이거 엄청 효용있습니다. 이거.
그래도 가끔씩 저 눌러주나, 이게.
예.
발음도 눌러주고, 이제 요 발등하고 여기는 계속 눌러주는데,
이게 처음에는 잘 모르는데 이틀, 3일 가면 점점 효과 있어요.
이거 안 띄고 계속 하면 돼요?
예. 자, 고개를 한번 돌려보세요.